조지는 카페트에 앉아 손가락을 꼼지락거리고 있었다. 침대 머리맡에 놓여있는 스탠드에서 새어나온 불빛이 조지의 금발을 비추며 후광 같은 은은한 빛을 만들어내고 있었다. 조지는 손가락 사이에 끼워두었던 자신의 머리카락을 빙빙 돌리다가 붙잡고 다시 빙빙 돌리기를 반복했다. 지루함을 느끼는 표정이었다. 조지는 새로 전학 온 친구가 어떤 아이인지 궁금했을 거고, 그래서 우리 집에 놀러와서 하룻밤을 보내기로 한 게 분명했다. 그리고 내가 그리 재밌는 녀석이 아니란 걸 알게 되자 이미 자신의 결정을 후회하고 있는 것 같았다. 아, 야, 너희 집에 플스5 있다며. 왜 없어? 조지는 마치 어디선가 마술처럼 게임기가 등장하길 바라는 것처럼 곁눈질로 내 방 이곳저곳을 훑어봤다. 우린 저녁을 먹자마자 내 방으로 올라왔고 시덥잖은 얘기를 조금 나누다가 넷플릭스에서 이것저것을 찾아봤다. 처음에는 꽤 괜찮았지만 이야기할 거리가 떨어지고 TV를 보는 것도 지루해지자 조지는 눈에 띄게 심심한 티를 냈다. 그래서 난 뭔가 새로운 놀이를 제안해야 했다. 게임기 같은 건 없어. 미안해. 그래도 있잖아. 우리 아까 하던 거 마저 하지 않을래? 조지는 손목시계를 힐끔 바라보면서 건성으로 대답했다. 아이씨, 아까 번갈아 가면서 얘기 하나씩 만들어서 막 그거? 솔직히 좀 너무 유치하지 않냐? 난 조지의 시선을 따라갔다. 녀석의 손목시계는 처음 만났을 때부터 내 눈에 띄었다. 조지는 영어 수업 시간 때 내 앞자리에 앉아 있었는데 창밖에서 들어오는 햇빛이 시계에 반사되어 내 눈에 닿았다. 조지의 손목시계, 정말 좋아 보이는 시계였다. 보통 우리 나이 때 쓰는 누르면 불이 들어오는 디지털 시계가 아니었다. 정말 어른들이 쓰는 시계처럼 보였다. 내가 조지에게 우리 집에 놀러오라고 제안한 이유도 사실은 그 시계 때문이기도 했다. 야, 그 시계 나도 한번 차보면 안 돼? 조지는 내 말을 듣더니 얼굴을 찡그렸다. 나는 아랑곳하지 않고 말을 이었다.
손목시계 말이야. 진짜 멋있다. 조지는 잠시 생각하다가 한쪽 손을 움직여 손목시계를 감쌌다. 마치 시계가 그 자리에 잘 있는지 확인하려는 것처럼. 미안한데 아무한테도 이 시계를 빌려준 적이 없었어. 아빠가 잘 간직하라 그랬거든. 조지는 내 시선을 피하면서 방 안을 한 번 더 훑었다. 그리고는 체념한 듯 말했다. 그래, 그럼 아까 하던 얘기나 마저 하자. 그래서 이제 뭘 할까? 난 조지가 티나게 짜증을 내는 걸 무시한 채 미소를 지으면서 말했다. 아, 이번엔 무서운 얘기를 하나씩 생각해서 서로 들려주는 거야. 생각할 수 있는 얘기 중에 가장 센 걸로. 더 무서운 얘기를 하는 사람이 이기는 걸로 하자. 조지는 화를 내려다가 참는 듯 눈을 질끈 감고 말했다. 아, 무서운 얘기 같은 건 잘 몰라. 그리고 피곤해서 아마 금방 잠들 것 같은데. 그냥 자는 게 어때? 야, 그러지 말고 누구나 무서운이야기 한두 개쯤은 알고 있을 거 아니야. 그리고 난 너한테 들려줄 만한 얘기가 몇 개 있거든. 난 조지의 표정을 조심스럽게 살피면서 말을 이었다. 아, 맞다. 아, 근데 조지 너는 좀 겁을 잘 먹을 것 같이 생겼어. 어렵긴 하겠다. 무슨 소리야. 겁먹거나 그래 본 적 없거든? 집에서 맨날 형이랑 공포영화 본단 말이야. 가끔은 유튜브에서 정지 먹은 영상도 막 찾아서 보고 그런다고. 나는 조지를 자극하는데 성공했다. 조지는 벌컥 화를 냈고 난 미소를 지으면서 가만히 그걸 바라봤다. 조지는 곧 체념하면서 대답했다. 아, 알았어. 하자고 하면 되잖아. 근데 너 시시한 얘기하면 난 바로 잘 거다. 난 알겠다고 대답했고 조지가 먼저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유도하는데 성공했다. 조지가 들려준 이야기는 사실 꽤 나쁘지 않았다. 예전에 삼촌에게서 들은 이야기라고 했다.
두 명의 아이가 있었고 한 명이 교통사고를 당해서 장례식을 치르고 무덤에 묻혔다. 엄마가 어느 날 남은 아이에게 요리에 쓸 간을 사오라며 심부름을 보냈고 아이는 머리가 이상한 애라서 심부름 값을 챙기고 대신 무덤에 묻혀있는 형제의 시체에서 간을 파내서 가져갔다. 그리고 그날 밤 무덤에서 죽은 아이가 되살아나서 복수를 하러 형제를 찾아갔다 라는 이야기였다. 꽤 무섭고 이상한 이야기였지만 솔직히 말하면 너무 많이 들었었던 얘기다. 하지만 나는 별로 티를 내지 않았다. 조지의 얘기에 적극적으로 반응했고 몇몇 부분에서는 놀란 척도 하기도 했다. 조지도 얘기를 하면서 조금 신나하는 게 느껴졌다. 난 얘기를 계속 들으면서 조지의 시계를 훔쳐봤다. 시계는 어두운 방 안에서도 반짝이면서 빛났고 조지는 내 시선을 눈치채지 못했다. 이야기를 마친 뒤 조지는 뒤로 기대 앉으며 나한테 말했다. 야, 네가 너무 놀래서 오줌이라도 싸는 줄 알았네. 기권하려면 미리 해 그냥. 난 별로 무서운 얘기 같은 거에 겁을 안 먹거든. 알았지? 난 그 말을 들으면서 조지의 얼굴을 바라봤다. 집 안은 이미 늦은 시간이라서 조용했다. 처음 방에 올라왔을 땐 거실의 TV 소리와 부엌에서 접시들이 부딪히는 소리가 들리고 있었다. 하지만 지금은 모든 소음들이 사라졌고 창문 밖에서 나뭇가지들이 바람에 움직이는 소리만 들렸다. 가끔씩 집 앞 도로에 차가 지나가는 소리가 들렸고 그뿐이었다. 난 씩 웃으면서 조지에게 말했다. 정말 무서운 거에 겁을 안 먹는다는 거지? 조지는 고개를 끄덕였다. 지어낸 게 아니라 실제로 있었던 얘기를 해도? <laughs> 야, 겁 안 먹어 이 새끼야. 조지는 너털 웃음을 터뜨렸다. 야, 분위기 잡지 말고 얘기나 해 그냥. 아, 벌써 지루하다 야. 난 알겠다고 말한 뒤에 조지에게 좀 더 가까이 다가가 앉았다. 무릎이 거의 닿을 정도의 거리였다. 조지는 조금 놀란 듯 했지만 뒤로 물러나지 않았다. 난 이야기를 시작했다.
이건 한 가족에 대한 이야기야. 남들이 볼 때는 정상적으로 보이지만 사실은 엄청나게 비정상적인 가족에 대한 거지. 조지는 다시 아까 그 놀란 듯한 표정을 지었다. 리액션이 마음에 들지 않았지만 난 별로 신경 쓰지 않고 이야기를 계속했다. 이 가족은 이사를 자주 다녀. 한 지역에 오래 머무르지 않지. 그들은 말이야, 자신들의 정체를 숨기고 비밀을 감추는데 아주 능숙하지만 위험을 감수하고 싶어 하진 않아. 한 지역에서 몇 주 정도 머무르면 남들이 다 정체를 알아버릴까봐 두려운 거지. 그들이 무엇인지를. 그래서 그 사람들이 뭐하는 가족인데? 조지가 말을 끊었다. 난 조지에게 방해하지 말라고 말할까 했지만 그냥 무시하고 이야기를 계속했다. 그들이 이 마을에서 저 마을로 이사를 다닐 때마다 죽은 애들의 시신이 흔적으로 남지. 정말 괴물 같은 가족들이야. 전부 다. 난 조지가 다시 말을 끊을까봐 잠시 말을 멈췄다. 하지만 조지는 그냥 나를 바라보고 있을 뿐 아무런 반응도 없었고 얼굴엔 표정도 없었다. 난 계속해서 이야기를 이어갔다. 그 가족은 항상 정해진 방식으로 자기들이 하던 일을 해. 새로운 지역으로 이사를 하면 비어있는 채로 남겨진 집을 찾아. 완전히 버려진 집은 아니고 집주인이 여행이나 출장을 가서 일주일 넘게 비어있는 집 같은 거 있잖아. 그 가족들한텐 그다지 많은 시간이 필요하지 않거든. 한 2주 정도면 충분할 거야. 아무튼 그들은 집 안으로 들어가서 자리를 잡고 함정을 파기 시작하지. 일단은 그 가족에 있는 어린 아이부터 시작해. 그 아이는 동네에서 친구를 사귀기 시작하고 주변 공원에 놀러가면서 눈에 띄기 시작해. 그리고 가명을 써가지고 학교에 입학하지. 그렇게 주변에 자기를 소개하기 시작해. 그때쯤 되면 가족들은 이미 굶주려 있는데 섣불리 행동하지 않아. 인내심이 중요하다는 걸 경험을 해봐서 다 알고 있거든. 난 잠시 이야기를 멈추고 호흡을 골랐다. 전에도 이 이야기를 해본 적이 있지만 역시 하면 할수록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든다.
이야기의 비결은 절대로 서두르지 않는 것이다. 천천히 맛깔나게 이야기해야 한다. 난 아까 방으로 올라오자마자 창문을 열었다. 시원한 바깥바람이 방 안으로 들어오고 있었다. 조지의 등 뒤에 있던 커튼이 바람에 흔들렸고 나뭇가지들은 계속 나뭇잎을 서로 부딪히면서 소리를 냈다. 조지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내 이야기에 집중하고 있었다. 그 아이의 부모는 오래 기다릴 필요가 없어. 한 번도 그런 적도 없고. 왜냐하면 그 아이는 아주 잘 훈련돼 있거든. 그러니까 부모들이 아이를 이용해 먹는 게 아니야. 그 아이는 나이는 어려도 자기가 해야 할 일은 확실하게 알고 있거든. 가족들이 이사 온 지 며칠이 지나면 그 아이는 이제 목표를 정해. 맞아. 집으로 초대할 친구를 정하기 위한 거지. 그 아이도 물론 얻는 게 있거든. 부모가 얻는 것과 같은 걸 얻긴 너무 어리지만 그래도 자기가 원하는 게 있어서 그 일을 하는 거야. 조진 마침내 입을 열었다. 그럼 그 아이가 얻는 건 뭔데? 조지는 내 눈을 똑바로 바라보면서 불안한지 손톱을 물어뜯으면서 말했다. 그 아이는 집에 데려온 아이의 물건을 얻는 거지. 누가 됐든 간에 부모가 데려온 아이를 처리하고 나면 그 가족의 아이는 남아있는 물건을 다 가질 수 있어. 그때 집안 어딘가에서 문이 쿵 닫히는 소리가 들렸다. 조지는 눈을 깜빡이면서 나와 닫혀있는 내 방문을 번갈아서 쳐다봤다. 난 조지에게 웃어줬다. 조지는 잠시 생각하다가 말했다. 그 가족의 부모는 그 초대받은 아이한테 무슨 일을 하는 건데? 난 망설임 없이 말했다. 아, 그거? 먹는 거지. 그 아이의 속을 파먹는 거야. 아이가 살아있을 때 비명소리를 들으면서 배를 가르고 창자랑 내장 같은 걸 잔뜩 꺼내서 먹어. <laughs> 결국 가죽밖에 남지 않을 때까지 맨손으로 파먹는 거야. 난 웃으면서 말했다.
집 안 어딘가에서 마룻바닥이 끼익거리는 소리가 들렸는데 조지는 듣지 못한 것 같았다. 조지, 넌 사람 속을 다 파먹힌 다음엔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하지 않아? 그건 말이야, 사람이었다는 것도 알아보기 어려울 정도라니까. 마치 뱀이 허물을 벗어놓은 것 같아. 침대 옆 스탠드에서 나오는 불빛에 비친 조지의 얼굴은 창백했다. 입술도 조금씩 떨리는 것 같았다. 조지는 내게 다시 물었다. 근데 어떻게 들키지 않는 거야? 아이가 다른 아이 집에 놀러 갔다가 돌아오지 않으면 그 아이의 부모가 찾으러 다니지 않을까? 난 기대했던 질문을 들어서 만족스러웠다. 아, 물론 그때쯤 되면 그 가족은 이미 마을을 떠나고 없지. 응? 한밤중에 그림자처럼 사라지거든. 아직 남아있는 아이의 가죽만 챙겨서 먹혀버린 아이의 부모가 다음날 집을 찾아왔을 때면 이미 다른 사람이 소유한 빈 집만이 남아있는 거야. 마룻바닥에서 다시 끼익거리는 소리가 들렸다. 아까보다는 조금 더 큰 소리였고 이번엔 조지도 그걸 들은 것 같다. 내 방문 바로 앞에서 나는 소리였다. 뭔 소리였어? 조지는 소리가 난 쪽으로 고개를 돌리면서 내게 말했다. 난 씩 웃으면서 말했다. 그냥 집이 오래돼서 나는 소리일 거야. 조지, 겁먹을 거 없어. 난 조지의 창백한 얼굴에 대고 말하면서 손목시계로 시선을 옮겼다. 그리고 저 시계가 내 손목에서는 어떻게 보일지 상상하고 있었다.